안녕하세요. 멋진 아재입니다. 우리가 부동산에 관심을 갖자. 그리고 언젠가는 부동산 투자에도 나서자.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실 국밥집을 제가 운영하면서 부동산 투자에 나설 만큼 자금을 동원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언젠가는 우리가 돈을 벌어서 부동산 투자에도 나서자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뉴스를 보다 보니까 갭 투자라는 게 나왔습니다. 갭 투자라는 것은 지금 시가에 쉽게 말하면 전세 끼고 아파트를 사는 거예요. 그 비용이 서울 같은 경우는 2억 3천만 원 정도 들어간다네요. 1년 만에 1억 정도 늘었다고 합니다. 사실 우리가 부동산 투자를 한다면 아마 그 첫 시작은 아파트에 대한 갭 투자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작년만 하더라도 1억 9천 정도만 있으면 갭 투자가 가능했어요. 근데 지금은 2억 3천 정도 들어간다고 하니까 아이구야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전국적으로도 보면 9,800이니까 그 1억이 들어 있어야지만이 갭 투자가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언젠간 우리가 부동산 투자를 한다면 식당을 확장해서 식당 자리를 살 수도 있고요. 그 전에 식당 자리는 또 너무 비싸니까 그 전에 우리가 아파트에 갭 투자를 해서 수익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부동산 규제가 워낙 깐깐하게 돼 있고 규제 폭탄이라고 이야기할 만큼 강력해서 사실 부동산 투자해서 돈 벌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은 좀 듭니다. 그렇지만 이 세상에는 틈새가 다 있잖아요. 그 틈새를 이용해서 부동산에서도 투자를 해도 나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서울에서 갭 투자가 2억 3천만 원이다. 7년 내에 최고다. 서초구에는 5억 4,450만 원 정도가 있어야지만 갭 투자가 가능하다. 참 요원한 일이긴 해요, 우리한테는요. 그렇지만 언젠가 국밥집이 잘 되고 또 인터넷 쇼핑몰이 적당히 우리가 구축이 되고 그리고 주식 저축에 어느 정도 성공을 한다면 우리도 부동산에 관심을 가지고 투자할 수 있습니다.
그때 투자할 때 명심해야 될 게 있어요. 아파트를 투자할 때는요, 무조건 대단지여야 돼. 대단지. 그리고 로얄 동이어야 되고요, 로얄층이어야 돼요. 이거는 진리입니다. 진리. 로얄 동에 로얄층 대단지면요, 현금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언제든지 팔 수 있거든요. 그런데 조금 싸다고 좀 이상한 곳에 가면 팔리지도 않아요. 때문에 항상 유명단지에 로얄 동에 로얄층을 우리가 갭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저도 안 잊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기사에는 서울 갭투자, 아파트 갭투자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